하나님 아버지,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권세를 입은 자로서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해야 될 줄 믿습니다. 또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것이라 인쳐주시고 성령으로 보존하여 주신 그 은혜로 처신하게만 하옵소서. 하나님, 매 순간 성실과 인내와 정직과 겸손과 전심으로 구별된 자로서 거룩한 처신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. 하나님, 오늘 한날 예배드리고 잘 쉬었습니다. 새로운 내일의 출발을 위해서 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내일을 맞이하여 새벽을 깨우고 또한 아버지의 은혜로 출발할 수 있게 하시고 아버지 주신 은혜의 힘으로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참으로 감사합니다. 아버지, 하나님의 거룩한 성호를 더럽히지 않고 영광을 나타내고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주시고 그 은혜에 처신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. 감사하고 감사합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새벽을 깨워주시고 은혜의 자리에 동참케 하시고 아버지께서 하라시는 음성 듣게 하시고 아버지의 마음을 가득 품고 출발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. 하나님, 세우신 무릎신학교와 함께하는 종들 위에도 함께하시고 함께하는 모든 학생들, 그들의 가족과 함께하시고 지금 이 땅에서 병마로 고통 중에 신음하고 있는 모든 자들 있습니다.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 병마로부터 풀려 치유와 회복의 기쁨으로 아버지께 감사와 감격의 찬미를 드리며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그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